로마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아멘. 예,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이 사람들이 죄를 짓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왜 교회는 이렇게 세상의 비난을 받는 대상이 되었는가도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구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건하지 않음은 다른 표현으로 하면은 불경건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사람들의 모든 불경건과 불의에 대하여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불경건은 무엇이죠? 인간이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에 나오는 이 앞부분의 내용들, 어, 여호와 외에는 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우상을 새기지 말라, 그리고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지 말라라는 그러한 내용들이죠. 그리고 불의함은 무엇이죠? 십계명 뒤에 나오는 내용들이죠. 그래서 인간이 인간을 대하는 태도, 그래서 간음하거나 살인하거나 뭐 부모 공경에 대한 내용들, 도적질, 그리고 탐심, 이러한 인간과 인간 사이에 짓는 죄들을 나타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은 사람들이 불의한 이유는 무엇이죠? 사람들 간에 서로 어, 간음을 행하고 뭐 살인을 행하고 뭐 탐심을 일으키고 하는 이유들이 무엇이죠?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사람들이 불의한 이유는 하나님 앞에 불경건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도 나쁜 일들을 행하고 서로가 이렇게 죄를 짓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 가운데 쭉 뒷부분에 보면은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함에 하나님이 저들을 내버려 두셨다. 이 사람들이 불의한 일들을 행하면서 그러한 일들을 행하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경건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불경건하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불경건과 불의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볼 때 이 세상의 사람들은 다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불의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 교회 안에 속하여 있는 우리들, 우리 성도들이 왜 그렇다면은 세상의 비난을 받고 불의한가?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그럼 그들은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경건하지 않은 것인가? 왜 그렇게 불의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인가? 그 원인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어, 여러분, <clears throat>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오늘 이 로마서 일 장 뒷부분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은 우리가 읽었던 본문 십팔 절 아래에 이 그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 자들의 죄 짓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이 끝날 때까지 계속 보여주는데 거기서 아주, 어, 대표적으로 나오는 죄의 모습, 불의에 대한 모습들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어, 우상숭배이죠. 그래서 동물의 모양으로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 뭐 새와 짐승의 모양으로 그렇게 대신하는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어, 나오는 것이 동성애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물론 뭐 그 뒤에도 많은 것들이 나오죠. 뭐 불의, 추악, 탐욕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어, 사람들은 이 여기서 생각할 때 이 불의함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두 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우상숭배와 그리고, 어, 동성애에 대한 내용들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대체적으로 이 두 가지 죄에 대해서 굉장히 금기시 여기고 이것을 굉장히 혐오하고 반대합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어, 이 어떤 차별금지법을, 어, 이렇게 통과시키지 못하게 하려고 하고, 그래서 동성애가 교회 안에 들어오거나 이런 일들을 굉장히 혐오하고, 어, 이것을 우리는 행하지 않는다고 자부하는 일들을 가지고 살아가죠. 우상숭배도 마찬가지죠. 이 표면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명절에, 어, 제사 지낼 때 그 자리에 참석하지 않아. 이 산소 앞에, 조상 앞에서 절을 두 번 하지 않아 하면서 우리는 우상숭배를 하지 않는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이러한 이 의로움의 모습을 가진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보여지는 것이죠. 간단하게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나는 우상숭배 안 하고 동성애 안 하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해. 나는 의로워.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은 거예요. 이 교회 안에서는 그러한 의로움을 자랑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많은 성도들은 나는 예배 시간에 늦어본 적이 없어. 뭐 주일 성수를 늘 잘해. 십일조도 잘하고 헌금도 잘해. 나의 언어 생활도 이렇게 사람들한테 예의 바르고 굉장히 선하고 또 분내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 나는 이 죄에 해당이 안 돼 라고 하면서 자신들이 경건한 것처럼 생각을 하고, 그래서 행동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도 굉장히 하나님 앞에 잘 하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근데 여러분, 경건함이 뭐죠? 경건함 그러면 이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서 의로움을 자랑하고 이 제사 안 지내고 동성애를 안 하는 사람들, 뭐 행동에 있어서 전혀 부끄러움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근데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이, 그럼 이 그런 이 의로움이 경건함에서 나오는 결과물일까요? 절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경건함은 무엇이죠? 경건함은 어, 경건하다라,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런 거예요. 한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질문을 합니다. 어, 선생님이여, 이 성경에서 율법에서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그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이죠? 맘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라. 그 표현 안에는 이런 계명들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럼 여러분, 어, 이러한 표면적인 의로움을 자랑하는 자들, 그러한 성도들은 <clears throat> 행동으로 보여지는, 겉으로 드러나는 이 율법적인 죄에 대해서는 자유할 수 있겠지만, 반대로 하나님을 향한 경건, 제가 금방 말씀드린 전심을 다해 사랑하는 것, 항상 기뻐하는 것, 범사에 항상 감사하는 것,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이 적극적인 경건함의 계명은 늘 지키고 사느냐, 사느냐라고 저는 물어보고 싶은 거죠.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그걸 지킬 수 없어요. 여러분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때로는 분노하기도 하고 실망하기도 하는 게 우리의 삶이죠. 그래서 우리의 모습들은 경건하지 않기 때문에, 경건하지 않으면서도 이러한 표면적인 의로움을 자랑하는 것은 <clears throat> 그것은 여러분 어, 율법주의적인 그러한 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빅토리아 시대라는 <clears throat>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천팔백삼십칠 년부터 천구백일 년까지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이 통치하던 시기를 빅토리아 시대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는 그러한 운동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런 경건을, 이 경건함을 떼어내고 의로운 사회를 건설하고자 하는 그러한 이념과 운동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의로움의 종교성이 가득한 나라를 세우고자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 종교는 도덕을 산출한다라는 그러한 이 모토가 있었기 때문에 성도 대신에 신사를 만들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영국을 얘기할 때 뭐 신사의 나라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들이 다 그런 배경에서 나온 것이죠. 경건함을 떼어낸 의로운 사회를 세우고자 하는 종교적인 이념을 가진 나라. 왜 남의 나라 얘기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역사가 다 근, 이 근본적인 역사가 있는 거야. 그리고 이러한 이 경건을 떼어낸 의로운 사회를 건설하고자 하는 이념을 가지고서 어, 세워진 것들이 기독교 학교입니다. 기독교 공립학교, 그리고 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와이엠씨, 구세군, 그리고 어, 이러한 <clears throat> 어떤 여호와의 증인, 또 안식교, 뭐 심리학 상담, 우리가 흔하게 이, 이 한국교회 안에서도 접할 수 있는 그런 뭐 상담, 심리, 아버지 학교, 뭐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이념과 사상은 이 기독교의 이 후대에서 계속 이어지고 우리나라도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금 여전히 현실에서도 이 경건을 떼어낸 의로움을 이야기하면서 이 전도의 방식도 그렇게 변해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경건에 대한 하나님의 이 진노와 공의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전도를 하고 할 때 이런 식으로 교회를 자꾸 홍보를 하죠. 우리 교회로 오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는 명쾌한 설교와 또 감동적인 찬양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도의 운동, 이러한 경건을 떼어낸 의로움만을 강조하는 이러한 이념과 사상들은 전도에 그렇게 적용되어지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고 선포되는 방식이 불신자에게나 아니면 교회 예배 안에서 성도들에게나 하나님의 진노나 회개와 자기 성찰에 대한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의로워 보이는 어떤 이 말씀의 내용들이 어떤 사람에게 위로를 주고 희망과 도전을 주고 그리고 어떠한 이 인간 중심의 그러한 설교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성도들의 모습 아니면 목회자들의 모습을 보면은 다 의로워 보입니다. 이 교회 안에서 막 나쁜 말을 하고 뭐 성질을 부리거나 뭐 그런 사람 여러분 보신 적이 있나요? 목회자를 보면서 목회자가 막 이 상스러운 말들로 언어들을 이렇게 막 구사하고 그리고 막 성질을 부리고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나요? 대부분은 다 인자한 얼굴과 또 아주 바른 언어와 그리고 이 웃는 얼굴로 사람들을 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 그러한 의로워 보이는 모습들이 하나님을 경건하게 생각해서 나타나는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아니, 더 정확하게 설명하면은 어, 그 사람이 의로운 모습들이 경건으로부터 나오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방식은 위기의 때가 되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그 위기의 때는 어, 우리나라에서 우리 한국교회로 치면은 코로나를 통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났죠. 코로나를 통해서 어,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 느낀 거 뭐죠? 교회는 돈이 전부구나. 돈밖에 모르는구나. 그래서 이 어떤 방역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 그 이 나라에서 강조하고 통제를 하는데도 헌금이 안 들어오니까 이 법을 어기고 규칙을 어기면서 계속 그 일들을 행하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어, 다 좋아 보였겠죠. 예, 목회자도 다 바르고 선하고 뭐 인자하고 그러한 얼굴로 대하지만 정작 여러분 위기의 때가 되고 이 어떤 것들이 결정을 해야 되는 때가 됐을 때 잘못된 행동을 하는 것은 경건을 떼어낸 의로운 척하는 모습이라고 예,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서 위기의 때나 평온한 때나 항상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살고 늘 바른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다시 여러분 이 경건함 앞에 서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말씀도 이 먼저는 그래서 말씀의 회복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와 진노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을 하는 것. 인간이 어떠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거는 그 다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거는 그 다음이에요. 그것은 우리가 먼저 이 진리 앞에, 복음 앞에, <clears throat> 경건하신 하나님 앞에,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인간의 죄가 무엇인지, 우리는 어떠한 상태에 놓여져 있는지를 명확히 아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먼저는 우리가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와야 하는 것이죠. 진리를 선포할 때 하나님의 진노를 이야기하고 회개와 또 자기 성찰과 이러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인간의 타락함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말 솔직하게, 아주 솔직하게 접하는 일들을 시작할 때 경건이 시작되고 그 경건 다음에 우리의 삶이 의로운 삶을, 진짜 정직하고 진실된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경건을 떼어낸 의로운 삶은 하나님 앞에 굉장히 가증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교회가 이렇게 된 이유들은 결국 하나님의 경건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종교는 도덕을 산출한다라는 그러한 운동의 뿌리를 두고 있었기 때문에 어, 여러분, 그래서 우리 마음이 어, 위로가 되고 항상 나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 찬양, 그런 것을, 그런 것만을 좋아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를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모습은 정말 어떠한 모습인지, 내 안에 있는 이 내가 감추고 있는, 드러내고 싶지 않은 치부들, 부끄러움들을 하나님 앞에서 이 말씀 앞에 비춰달라고 하는 것. 그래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고 그 존재를 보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깨닫고 회개하기 시작할 때 의로운 삶을 살아가고 출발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진짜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주를 돌아보면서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경건함 앞에 서 있는가를 잘 기억해보고 또 생각하고, 또 그렇지 않았다면은 이 하나님을 다시 보게 되고 우리의 상태를 다시 볼 수 있는 거룩한 빛을 비춰달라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한 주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율법적으로 겉으로만 드러나는 의로움이 아니라 진실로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대면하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리의 존재를 보게 하시고 그 가운데에서 경건과 정말 속과 겉이 같은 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